어?
만지지 마, 다니. 어, 이렇게 잘 나와. 다니 이제 불어줄게. 생일 차, 생일 하자. 이거 이렇게 됐어.
그거 먹어요.
아직, 아직, 아직. 이거, 이거 후 하자, 먼저. 불 해주세요.
오늘 조심해 아기고야.
문어, 문어. 문어, 문어. 문어. 안 돼, 문어 안 돼.
구독과
구독과
좋아요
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
거기 거기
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사랑.
사랑하는 단희의 생일 축하합니다.
공주님, 우리 뽀뽀해주세요. 세게. 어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한 번 더. 와, 박수! 요술, 뾰로롱.
아, 다니, 뾰로롱 이제.
뾰로롱 요술.
소리 소리.
소리소리로. 단희야, 900일 축하해.
뾰로롱.
아빠는 40년이야.
이렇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다시.
감사합니다.
아빠한테 할 말 없어요?
감사합니다.
엄마한테 할 말 없어요?
네.
<laughs> 문호한테 할 말 없어요?
네.
아, 뭐라고 할 거예요?
뭐요?
뭐라고 할 거예요?
안녕, 거야.
음, 아빠한테는?
아빠도 안녕.
엄마는?
안녕.
할미는?
안녕.
할비는?
안녕.
이모는?
안녕.
이모부는?
안녕.
그럼 국민들한테 한마디 해줘.
삼미 코.
짝짝짝짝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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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최고. 최고.
또 해도.
또 푸 해줘?
딱, 딱, 딱.
네.
다니야, 다니야.
네, 이거 보고 해.
아, 다니야, 이거 한 번만. 다니야, 아빠 따라해봐.
에, 삼, 이, 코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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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다니야, 구독과
구독과 좋아요,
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, 알람 설정까지
이, 안타까까지
해주세요.
해주세요.
이렇게.
뿌이뿌이.